안녕하세요, 달달맛입니다. 오늘은 구독자분께서 예전에 추천해 주셨던 곳인데 까먹고 있었다가 근처에 갈 일이 있어 가봤습니다. 정말 골목 구석탱이에 있는 평범한 식당이지만 한입 먹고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계양구 통틀어, 어쩌면 인천 통틀어서 가장 맛있게 먹은 음식이 아닌가 싶었습니다. 제 영상을 자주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술을, 특히 소주는 잘 안 마십니다. 더군다나 혼자 가서 술 시킨 적은 태어나서 단 한 번도 없었는데 한입 집어먹고 이건 시켜야 돼 하면서 처음으로 혼술을 했습니다. 안 마시는 사람까지 술을 주문하게 만드는 사장님의 마성의 요리 솜씨가 기가 막힙니다. 영상도 짧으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인천 계양구 병방동에 위치한 온고을 식당입니다. 박촌역과 임학역 사이에 있습니다. 지도에서 보셨다시피 이곳은 번화가도 아니며 그냥 한적한 동네 식당입니다. 제 채널 취지에 맞는 이런 곳을 발견할 때마다 정말 행복하네요. 영업시간은 11시부터 23시, 매주 일요일은 휴무입니다. 주차는 바로 앞에 공영주차장이 있지만 넓지는 않습니다. 내부입니다. 그냥 동네 흔한 식당처럼 아늑하며 깔끔하게 관리되고 있습니다. 한바탕 하고 간 자리들이 보이네요. 이곳에 생긴 지는 의외로 오래되지 않았고 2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처음에 들어왔을 때 배달 주문이 너무 밀려있어 30분 정도 기다려야 된다고 하길래 고민 좀 하다가 기다렸는데 그냥 갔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오리, 닭, 백숙도 있고 삼겹살, 짜글이, 제육 등등 안주류가 대부분이고 된장찌개, 순두부, 청국장, 식사 메뉴도 있습니다. 저는 매콤한 게 땡겨 오징어 볶음과 소면사리를 주문했습니다. 원산지 확인 바랍니다. 밑반찬은 마늘쫑, 가지무침, 고추무침 등등 나오며 밑반찬 하나하나 정말 맛있네요. 특히 가지무침이 정말 맛있습니다. 일단 양은 2.5인분 정도 됩니다. 정말 싱싱한 오징어들과 여러 야채들이 잘 볶아져 나왔습니다. 먹기 전까진 당연히 몰랐죠. 그냥 매콤해 보이는 오징어 볶음입니다. 깨소금도 팍팍 뿌려 더욱 먹음직스럽게 보이죠. 저 양념에 소면을 안 넣으면 죄악입니다. 소면까지 주문해주세요.
이거 하나 먹고 바로 소주까지 주문했습니다. 와, 정말 한 입 먹자마자 입안에 매콤한 향이 확 퍼지며 탱글한 오징어 한 입 물면 바로 소주각입니다. 원래 이곳은 국물 요리가 전문이라고 하는데, 아니 국물 요리는 뭐 얼마나 더 대단하단 거죠. 홀, 배달, 포장 모두 다 되며 이날 배달이 정말 미친듯이 밀려 들어온 것 같았습니다. 한적한 동네에 동네 주민들만 시켜먹는 진정한 숨겨진 맛집인 것 같습니다. 이곳 추천을 한 몇 개월 전에 받았는데 이제야 온 게 정말 후회가 됩니다. 보통 식당 밑반찬을 잘 안 먹죠. 저도 손이 잘 안 가는 편에 속하는데 여기는 밑반찬 하나하나 정성이 들어간 게 보이며 특히 좋아하지도 않는 이 가지볶음이 정말 끝내줍니다. 그리고 상당히 매운 편입니다. 저는 원래 매운 거를 못 먹다가 최근에 조금 그 맛을 알았는데 맵습니다. 제 기준 10점이 최고라 치면 여기는 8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더 좋아하실 겁니다. 이 양념에 도대체 무슨 짓을 한 거죠? 더 떡지기 전에 얼른 소면도 말아줍니다. 빨간 양념 보이면 무조건 말아야죠. 영상 찍느라 상당히 늦게 비볐지만 음식이 따뜻해 잘 비벼집니다. 전체적으로 말씀드리면 매운데 계속 손이 가게 만드는 마성의 양념이며 술을 부르는 맛입니다. 간도 조금 셉니다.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 계양구 분들은 무조건 가보세요. 배달도 좋지만 방문해서 먹는 게 더 맛있겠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